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오늘부터 이 분기 손실보상, 신속보상, 신속지급이 오늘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것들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팩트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여덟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여덟 가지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영상을 보시고요. 없으면 안 보셔도 됩니다. 자, 먼저 볼까요? 자, 일 번 이미용시설 일반학원 이번에 받을 수 있나요? 이 번 최소 얼마를 받을 수 있나요? 삼 번 내가 받는, 어, 받은 손실보상금이 적절한지, 또한 다른 분들은 얼마 정도 받았는지 궁금하죠? 내가 받은 금액이 백만 원인데 다들 이 정도 받은 건지도 궁금합니다. 어, 몇 시까지 신청해야 오늘 또 받을 수 있는지, 바로 당일날 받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이십이 년 이 분기 선지급금 백만 원 받았는데 이번에 또, 또 나오는 건지 이것도 또 많이들 물어보시죠. 또한 일 분기 보상금액이 확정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신청이 불가능하던데 이거 맞는 건가요? 손실보상 전용 콜센터 번호 다시 한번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이 여덟 가지 질문의 팩트체크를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죠. 이미용시설, 그 다음에 일반학원 받을 수 있나요? 자, 이거 공문 보고 오겠습니다. 정, 어, 정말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나 미용실인데요. 이번에 못 받는다 하던데요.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자, 공문 볼게요. 보상 대상은 이십이 년 일월, 아니, 사월 일일부터 사월 십칠일까지. 요거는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영업시간 제한과 시설인원 제한 조치예요. 집합금지는 이제 없고 영업시간이었죠. 어, 그래서 이행한 소상공인 소기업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중기업 중 매출이 감소한 육십오만 개사, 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왜 줄어들었느냐? 야, 여기 나오죠. 이 미용시설, 일반 학원 등에 대한 시설 인원 제한 조치가 해제됐습니다. 그죠? 짧은 방역기간이 반영된 결과 보상 대상은 이전 분기 비해 다소 감소했다. 자, 여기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이미용시설, 일반 학원, 시설 인원 제한 조치가 해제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미용시설이 안 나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미용실 빠져서 아쉬워요. 미용실 왜 빠졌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이때 사월 일일부터 십칠일간 요때에 어, 이 업종들이 시설 인원 제한 조치에서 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 나오는 건데, 다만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다 안 나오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손실보상은요, 일단 방역 지침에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방역 지침은요, 각 지방단, 지방자치단체마다 달랐어요. 어느 데는, 어느 곳은 이게 심하니까 시설 인원 제한 조치에 아직도 들어간 지역도 있는 반면 어떤 지역은 시설 인원 제한 조치에 빠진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전국이 미용실 안 돼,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각자 해당하는 그 지역에 물어보셔야 됩니다. 시군청에 물어보셔서 우리 이때 사월 일일부터 십칠일에 미용실이 아니면 학원이 시설 인원 제한 조치에 빠져 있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어, 대부분은 빠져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아닌 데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아닌 지역이 있거든요. 그거는 확인해 보셔야 돼요. 본인의 지역에 시설 인원 조치제가 빠졌는지 아니면 이때 들어가 있었는지, 이거는 지방자치단체마다 지방마다 달랐기 때문에 항상 그래 왔습니다. 행정명령이 서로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중에 돌고 있는 임용시설 안 돼요. 이거는 사실 정확치 않은 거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역마다 다르다. 근데 대부분은 빠져 있는 게 맞고요. 대부분은 빠져, 빠졌었고요. 근데 간혹, 간혹 이때에 안 빠진 지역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마 사례를 찾아보면은 어 미용실인데 받았던 사례도 분명히 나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감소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최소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데요. 뭐 이미 알고 있죠. 최소 얼마요? 백만 원이죠. 이것도 공문 보고 오겠습니다. 자, 이십이 년 일 분기와 동일하게 보정률 백 퍼센트죠. 영업이익 감소분 전체를 보상하고 짧은 방역으로 이전 분기에 비해 손실 규모가 전반적으로 감소했음에도 하한액 백만 원. 여러 번 설명드렸죠. 그래서 하한액 백만 원입니다. 대상자만 되면 무조건 하한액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이번 이 분기 손실보상의 특징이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받은 손실보상금, 저 손실보상금 신속지급, 신속보상으로 받았는데요. 이게 적절한 건가요? 궁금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일단 받긴 받았는데 이게, 이게 다른 분들은 얼마 정도 받았지? 이게 되게 궁금합니다. 이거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이번에 그 이 분기 손실보상 신속보상입니다. 신속보상으로 받은 업체 수가 식당 카페가 가장 많고요. 이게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체육시설, 유흥시설 이렇게 순으로 가는데, 자, 업종별 평균 보상 금액은요, 늦은 시간에 매출이 집중 발생하여 영업시간 제한 조치에 따른 손실이 가장 큰 유흥시설이 백칠십이만 원으로 가장 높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백칠십이만 원이 사실 이젠 이번에 십칠 일간이죠. 일 일부터 십칠 일간 받았던 손실보상, 어, 이게 이제는 가장 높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백만 원 받았어. 그럼 이게 남들도 다 그렇게 그런 건가? 내가 뭐 백오십만 원 받았어. 이게 맞는 건가? 궁금하잖아요. 그죠? 자, 식당 카페는요. 식당 카페 보세요. 식당 카페는 평균 신속보상 금액이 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실내 체육시설은 백오십구만 원, 유흥시설이 백칠십이만 원, 노래연습장 백이십만 원, 피씨 멀티방 백오십사만 원, 기타가 이백사십칠만 원. 그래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 백삼십사만 원이에요. 여기서 기타를 뭐를 얘기하냐면, 오, 뭐야, 기타가 왜 이백사십칠만 원, 여긴 뭔데? 매출 규모가 큰 영화관, 공연장 이런 데입니다. 결혼식장, 장례식장, 목욕탕 이런 것들이 기타에서 이백사십칠만 원이고, 평균적으로 보통 보면은 평균적으로 백사십사만 원 정도가 어, 이번에 그 신속보상에서 이 분기 손실보상 신속 지급에서 신속보상에서 평균 금액이라는 거죠. 그럼 대충 이제는 나오는 거야. 아, 내가 얼마 받았는데, 아, 이게 적, 대, 예, 적절하게 받은 거구나. 아, 남들과 비교해서 아, 이 정도구나. 이거를 알면은 내가 받은 금액에 대해서 이제는 좀 안심이 되죠. 확인이 되니까. 아마 이런 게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다 해결해 드리죠. 그래서 아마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돼요. 식당 카페가 전체의 한 팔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는데 평균적으로 얼마요? 백이십칠만 원 정도를 받으셨습니다. 왜? 십칠 일간의 손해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좀 많이 줄어들었죠, 사실. 그래서 요거 여러분 체크를 해주시고요. 좀 마음이 이젠 좀 편해지실 것 같았, 같, 어, 편해지실 것 같아요. 자, 이런 분들도 있어요. 난 하한액 받았습니다. 내가 받은 금액 백만 원이야. 어, 백만 원인데 다들 이 정도 받은 건가? 백만 원 받으신 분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지? 이런 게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요것도 공문 보고 오겠습니다. 자, 방역 이행 일수 축소죠. 그렇죠. 최대 십칠 일이었어요. 이내 하한액이 백만 원을 지급받는 사업체가요, 전체 그 신속보상에서 팔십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신속보상에서 받으시는 전체 중에서 백만 원을 받으신 분들이 팔십이 퍼센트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마, 아마 대부분이 백만 원일 겁니다. 어, 팔십이 퍼센트면.
실제 산정된 금액 보상금보다 업체당 평균 칠십사만 오천 원 정도를 추가로 지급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이 일 일부터 십칠 일간의 손해는 따져봤더니 평균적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급하는 금액이. 그런데 하한액을 백만 원으로 정했죠, 이번에. 그래서 이제 백만 원이 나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이런 케이스가 팔십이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아마 백만 원이 대부분을 이룰 거다. 원래는 더 적지만 하한액이 백만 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 백만 원을 받게 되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아마 주위 분들 물어보시면 아마 백만 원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 원래 내가 원래 받는 금액은 모릅니다. 그죠? 백만 원을 다 아마 받으셨을 것 같은데 일단 백만 원 초과도 있겠죠. 백만 원 초과, 오백만 원 사이에 받으시는 분, 이런 분들이 구만 개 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신속보상 금액 확정 사업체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해당한다고 합니다. 오백만 원 초과하시는 분들이 이 점 일 퍼센트, 굉장히 드문 거죠. 이 퍼센트면. 그래서 이렇게 분포가 돼 있는 거예요. 자, 정리해 볼까요? 백만 원 받았어요. 알고 보니 아, 나와 같은 분들이 팔십이 퍼센트나 되는구나, 전체에. 이건 신속보상입니다. 그리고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가 십오 퍼센트, 오백만 원 초과가 이 퍼센트 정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를 알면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지는 거죠. 내가 받았는데, 신속보상 받았는데 궁금하잖아요. 남들이 얼마 받았는지, 내가 이게 적정한지. 아, 이렇게 됐구나. 이제 마음이 조금 예, 확인이 되니까, 어, 확인이 되니까, 어, 우리가 좀 마음이 여러분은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몇 시까지 신청해야 오늘 바로 받을 수 있을까? 아마 이게 신속보상이 이제 오늘부터 진행이 됐기 때문에 아마 또 계속적으로 이제 신청을 하실 텐데, 어, 이거 언제까지 신청해야 오늘 바로 받지? 자, 이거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이십구일 오늘이에요. 자, 이십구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는 보상금을 매일 사 회 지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말 및 공휴일 제외하고 오후 네 시까지 신청하면 당일 지급이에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후 네 시까지 신청하면 당일 보상입니다. 여러분 오후 네 시 이전까지는 꼭 신청하십시오. 당일 받으세요. 이왕 받을 거. 자, 한번 시간 볼까요? 영영 시에서 일곱 시까지 신청한다. 당일 열 시. 자, 일곱 시, 아침 일곱 시에서 열한 시까지 신청한다. 오후 두 시까지 들어가고요. 자, 열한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신청한다. 당일 일곱 시에 들어가고요. 오후 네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신청한다. 그러면 다음날 새벽 세 시부터 지급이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오후 네 시까지. 요때. 요때는 이제 다음날 넘어가니까 딱 오후 네 시까지는 꼭 신청해 주셔야 당일 일곱 시. 그러니까 이제는 일곱 시까지 들어, 일곱 시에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당일 신청하면, 오후 네 시까지 신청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꼭 이왕이면 빨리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보세요. 이게 이번에 그 이 분기 신속보상이 주말 끼고 들어간다. 휴, 휴일, 공휴일 끼고 들어가잖아요. 그럼 보세요. 사구 사업자 번호 끝자리가 이제 오늘이에요. 사구 신청하셨을 겁니다. 그럼 금요일날 공오죠. 그죠? 토일, 월이 이게 뭐야? 이 개천절이잖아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죠. 연휴 껴있단 말이야. 연휴 껴있다. 이 사업자 번호가 일육이칠삼팔 이렇게 돼요. 자, 보세요. 근데 이거 신속지급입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뭘 봤었죠? 우리가 지급 시간 봤었죠? 여기 어떻게 써져 있어요? 주말 및 공휴일 제외. <laughs> 이게 아니 신속지급이 이번에 그 오부제라 갖고 딱 오 일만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중 삼 일이 지금 주말과 공휴일이잖아요. 시월 삼 일도 또 개천절이니까. 그럼 뭐예요? 매일 사 회 지급이 안 된다는 얘기죠. 주말만 공휴일은. 이해되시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또 늦게 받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래서 제가 그 주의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굉장히 짧다, 이 신속지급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는 주말 공휴일 끼신 분들은 신청해도 안 나온다는, 당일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여기 써져 있잖아요. 주말 및 공휴일 제외 이렇게 써져 있단 말이에요. 참 이게 모르겠어요. 공무원들이 그 아차 싶었는 건지 아니면은 원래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신속지급이 원래 두 주 줬었어요. 이 주. 한 사이클이 한 번 더 돌아갔었어요. 이게 지금 신속지급이 딱 뭐죠? 지금 딱 오 일이잖아요. 그죠? 딱 오 일이죠. 이게 약간 특이한 케이스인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게 한 사이클 한 번 더 돌아갔었어요. 그러니까 이 주 줬었어요. 이 주. 한번 보고 올까요, 이거? 자, 보세요. 이게 그 일 분기 때였거든요. 일 분기. 일 분기입니다. 그죠? 보이죠? 이게 일 분기? 자, 일 분기 어떻게 있어요? 신속지급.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이 주 줬다고, 이렇게. 예, 한 번, 한 사이클 더 돌죠. 여기 한 사이클 더 돌죠. 그죠? 이게 원래 그랬는데, 어, 이번에는 이제는 십칠 일간의 그 짧은 기간 신속보상이다 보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짧은 거야, 기간이. 그래서 제가 어제 주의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신청해야 된다. 그래서 어제 제가 강조를 해드린 겁니다. 그럼 이걸 보셔야 돼, 이거를. 여기를 보셔야 돼. 그러면 이날 신청하면 당일 지급이 되겠느냐 하는데 일단 공문 보면은 당일 지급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 주말 매일 사 회 지급인데 주말 및 공휴일은 제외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공문대로 간다 그러면 당일 지급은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미리 알고 계시라고. 나 분명히 이날 신청했는데 왜 안 나와? 그럴 수도 있어요. 당일. 어, 나, 남들은 뭐 당일 몇 시에 신청하면 그날 그 시간에 여기 보면은 이때 받는다던데 사 회 정도. 예를 들어서 아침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신청하면 두 시까지 받았다는데 왜 나는 안 돼? 써져 있죠? 주말 및 공휴일은 매일 사 회 지급 안 한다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뭐 안 나온다고 그래서 조급하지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여러분 또 놀라실까봐.
분명히 그럴걸요? 어, 여정님 신청했는데 안 나와요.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공문에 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놀래지 마시라고. 여러분 괜히 또 놀래는 마음 제가 또 미리 이렇게 여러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여정 방송을 보면 이제 명확히 아시는 거예요. 그냥 스트레스 덜 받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장사에 매진하셔야 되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신경 쓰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 챙겨드린다 그랬죠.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줄여드립니다. 마음 편히 계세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는 좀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럼 이게 매일 사 회 지급이 안 된다는 거지, 어, 당일, 그러니까 당일은 일단 안 될 거고요. 매일 사 회 지급이 안 된다는 건지 아니면은 그거 이게 주말 넘어서 준다는 건지는 애매합니다. 그죠? 그럼 시월 사일에 들어온다는 건지는 애매해요. 이거는 이제는 그날 확인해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 당, 그 다음 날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정말 이 주에 하나도 안 주고 시월 사일에 몰아서 줄 수도 있고. 요거 보아선 판단이 안 되죠, 지금. 그죠? 그래서 미리 알고 계시라고요. 안 나와도, 어, 시월 사일에는 몰아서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다음날 줄 수 있고. 일단은 확실한 거는 매일 사 회, 매일 사 회는 안 된다는 거는 확실하죠. 매일 사 회 지급은 이때는 안 된다는 거 확실하니까, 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받지 마십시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이것 좀 해주세요. 시월 일일 날 들어가시는 분 있죠. 시월 일일에 들어가시는 분. 어, 이날 신청했는데 언제 들어오는지 좀, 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시월 일일에 넣었는데 어, 당일 왔어요. 아니면은 그 다음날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요거 좀 여러분의 집단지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해결이 되겠죠, 이런 문제는. 그래서 요거 여러분 꼭 체크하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자, 다음 질문 볼까요? 자, 이 분기, 아, 선지급금을 받았어, 이분은. 그죠? 이십이 년 이 분기 선지급금 백만 원을 받았는데, 아, 이번에 뭐 남, 남들 다 신청한다니까 나 이거 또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이런 질문을 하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요, 어, 지난 공문 좀 보고 오겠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 공문 좀 잠깐 또 보고 올게요. 자, 공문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는 지난 공문이에요. 그 하루 전에 나왔던 공고문인데 여기 써져 있죠. 이 분기, 자 볼까요? 이 분기 선지급금을 받은 사업자는 해당 선지급을 이 분기 산정에서 공제하고 지급한다. 공제하고가 뭐예요? 일단 차감하고 지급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 영 원 받으신 분도 꽤 많을 겁니다. 그죠? 아까 봤죠? 백만 원 받으시는 분이 신속지급의 전체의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그런데 이 중에서 선지급금 받으신 분이 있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미 백만 원을 땡겨받은 거예요, 선지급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공제를 하니까 이제 영 원이 나오겠죠.
계산되시죠? 질문을, 이 질문을 꽤 많이 주셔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선지급금은요, 미리 땡겨받은 거기 때문에 공제한단 말이에요. 이제 공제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영원 선지급금 받으신 분들은 아마 많은 분들이 당연히 이제 영원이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거 여기 공문 써져 있는 것처럼 공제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꼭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십이 년 일 분기 보상금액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신청이 불가능하던데 이거 맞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죠. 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일 분기 보상금액이 확정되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심지어 어, 지난 분기 사 분기, 이십일 년도 사 분기도 보상금액 확정되지 않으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일단은 신청이 불가능하다 나오죠. 왜? 이거 한번 보고 올까요? 자, 공문 왔습니다. 이런 있어요. 이런 질문을 있습니다. 아주 친절하게 남겨줬어요. 자, 일 분기 손실보상금이 최종 확정된 이후에 이 분기 보상금을 제대로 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다. 일 분기 손실보상 결과에 따라 이 분기에 공제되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차감하는 해야 하는 이전 분기 정산 잔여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예요? 일 분기의 보상금액이 결정이 돼야 이 분기 보상금이 나갈 수 있다. 왜? 이 손실보상 결과에 따라서 공제하는 부분이 생깁니다. 차감해야 될 부분이 생기거든요. 더 많이 줬으면 어떻게 돼요? 더 많이 줬으면 이번에서 빼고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과거에 그 손실보상금이 최종 확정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에 이제는 신속지급에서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따라서, 따라서 이전 분기 손실보상금 정산 대상자이신 경우 반드시 일 분기 손실보상을 먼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직 내가 그 신속지급, 그러니까 손실보상을 과거 거 신청 안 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과거라고 해서 오해 말아 주십시오. 소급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언제 거? 어, 이십일 년도 삼 분기, 사 분기, 이십이 년도 일 분기 거. 요거 신청 안 하신 분도 꽤 되거든요. 요거 생각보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먼저 신청하고 이번에 이 분기 해달라라고 안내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체크를 꼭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손실보상 전용 콜센터 전화번호 다시 알려드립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콜센터 전화번호, 공식 콜센터요. 일오삼삼 삼천삼백 번, 일오삼삼 삼삼공공. 요거 꼭 체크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기다가 전화를 꼭 해보세요. 궁금한 거는 아시겠죠? 그래서 문의를 해주시고, 어, 콜센터의 답변을 꼭 받으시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문이 이제는 조금 더 이제 뭐 대상 기간이라든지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있어요. 사백삼십삼 회 영상 꼭 체크하십시오, 여러분. 사백삼십삼 회 영상 보면은 이 이 분기 손실보상 핵심 정리 다 해놨어요. 공문 디테일하게 보면서. 오늘은 이제는 여러분 신속 지급 들어가고 지급받는 사이에 이제 궁금한 것들의 질문을 많이 주셔서 정리해드린 거고, 그래서 이제는 이 공문에 대한 이번에 이 마지막 정말, 어, 손실보상이죠. 이 이 분기 손실보상에 대한 핵심 내용을 다 여기다가 담아놨기 때문에, 어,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십시오. 그래서 사백삼십삼 회, 어, 영상이니까 여의도 정보맨 사백삼십삼 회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뜹니다. 여정 사백삼십삼 회 이렇게 떠도 뜨고요. 그래서 이 영상 꼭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전 영상도 확인하다 궁금하다 사백십칠 회 영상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예 손실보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 나오지 않았을 때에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구월 말 지급 시작합니다. 어, 뭐 맞췄죠? <laughs> 저기 얘기하면 구월 말에 들어가죠. 좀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때 제가 다 말씀드렸었어요. 사백십칠 회 때 이미 예전에, 어, 공문 체크하면서, 어, 구월 말에, 어, 날짜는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체크해 보니, 어, 스케줄상 구월 말에 들어간다. 이 내용도 이제 시간 되실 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자, 한번 정리를, 어, 해봤고요. 인사 한 말 마지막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많이 질문 주셨던 게 사실 소급 적용이었습니다. 소급 적용이 뭐예요? 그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때가 이제는 행정명령 들어갔었잖아요. 이때부터 받았던 피해들, 어, 요게 소급 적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급 적용이 뭐예요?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서 잠깐 설명드렸는데, 그러니까 못 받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게 이때부터 이십일 년도 칠월까지죠. 요때를 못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받는 게 소급 적용인데, 소급 적용에 대해서 항상 저도 이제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요. 그래서 희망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저도 얘기를 할 거고요. 꼭 소급 적용은 저는 돼야 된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어, 당연히 돼야 되고요. 이때 당연히 피해를 받았잖아요. 그럼 당연히 가야죠. 어, 당연히 소급 적용이 돼야 된다. 근데 아직은 사실 구체화되지 않고 있다. 이게 이제 팩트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어, 자, 여기까지 이제는 정보 다 드렸습니다. 이제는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요. 우리 여정가족님들 남아 계시고요. 우리 여정가족은 구독자 모임입니다. 이 십만 대군이죠. 곧 십일만 대군이 됩니다. 여러분, 여정가족이 되셔서 든든한 지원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정가족님만 남아 계십시오.
자, 우리 여정가정님 남아 계셨죠? 자, 우리 여정가정님 인사하려고요. 우리 같이 또 인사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좀 궁금한 것들을 좀 체크해서 여러분의 질문 많이 주시거든요. 여러분 저 다 봅니다. 여러분의 질문 다 보고요. 그걸 하나하나 써드리기가 참 어려워요. 똑같은 질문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 정말 궁금한 것들 팩트체크를 좀 해드렸고, 항상 여러분의 이런 어, 궁금한 것들, 그 다음에 여러분의 도움되는 정보를 항상 팩트체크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여의도 정보맨이죠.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비서, 재테크 비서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장사 또는 여러분의 사업하는 거, 아니면 여러분의 근로하는 거, 회사 일 하시는 거, 돈 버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나머지는 제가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여의도 정보맨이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여러분 뭐 재테크 다 챙겨드려요. 여러분 정보 챙겨드리는데, 일단은 지금 지원금이 조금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지원금 위주로 어, 팩트체크를 해드렸고 정보를 드렸지만, 아, 여러분 또 계속적으로 여러분께 돈 벌 수 있는 방법도 다 알려드릴 겁니다. 왜? 어, 저희 보시면, 여러분 이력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 여러분께서 좋은, 여러분께 뭐 경제정보라든지 다 도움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앞으로 기대해 주시겠고, 어, 또 한 가지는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게 그거였어요. 코로나십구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장사도 안 되는 것도 굉장히 힘들지만 정말로 제가 걱정 많이 했던 것이 이제는 멘탈이었습니다. 정신적인 부분. 왜냐하면 돈이 안 도니까. 빚은 대출금은 이자 나가죠. 원금 나가죠. 원리금 갚아야 되죠. 돈은 나가는데 들어오지를 못하니, 아니 일단 손님이 와야 뭐가 들어오는데 손님 자체를 막아놨었잖아요. 그, 아, 괜히 또 갑자기 흥분한다. 그러니까 소급 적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막았잖아요. 이때부터. 안 그런가요, 여러분? 아, 이때부터 내가 막아버렸잖아, 아예 손님을. 그러니까 당연히 소급 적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괜히 또 흥분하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걱정했던 게 그거였습니다. 멘탈이었단 말이에요. 우울감 생기고, 그렇잖아요. 나가는 돈만 생기고 걱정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서 제가 그거 걱정이, 걱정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께 응원 메시지 드리고 우리는 잘 됩니다 해, 하는 것이 그게 말뿐이지만은, 근데 그 말이 정말로 큰 힘이 되거든요. 말처럼 되고 또. 그래서 여러분 항상 제가 괜히 이거 무슨 뭐 여러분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 아닙니다. 정말 그런 얘기 아니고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어, 항상 말하는 거, 말하는 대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좋은 일 생깁니다. 여러분 잘 되실 거예요. 여러분은 성공하실 겁니다. 말하는 이유가요, 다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는 말할 겁니다. 왜? 여러분이 잘 되는 날까지. 여러분은 잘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잘 됩니다.
이 메시지 들으시면서, 이 목소리 들으시면서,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힘내십시오. 여러분은 잘 되는 존재예요. 지금까지 잘 해오셨습니다. 그 어려운, 와, 그, 그 어려운 코로나십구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중이지만 그래도 여러분 잘 극복하셨잖아요. 더 잘 극복하실 수 있고요. 본인 스스로를 믿으시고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제가 옆에서요, 여러분 이렇게 관심 갖고 항상 여러분, 항상 주위 분들에게 제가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또한 특고 프리랜서 분들, 정말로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 얘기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항상 응원 제가 항상 드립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 군이 되어드릴게요. 어, 우리 지원군 많죠. 십만 대군입니다. <laughs> 여러분 힘내십시오. 우리는 뭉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